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함과 울음을 계획하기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breathed and is for teaching, equipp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시편 69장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나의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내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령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불을 지짐으로 피곤하여 내 목이 마르며 네 하나님을 바람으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무고이 나를 미우는 자가 내 머리털보다 많고 무고히내 원수가 되어 나를 끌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취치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우미함을 아시오니 내 주가 주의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망군의 주여와여 주를 바라는 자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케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로 나를 인하여 욕을 담게 마 없어서, 내가 주를 위하여 해방을 받아 싸우니 수치가 내 얼굴에 덮혔나이다. 내가 내 형제에게는 개기되고, 내 모친 후 자녀에게는 위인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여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해방하는 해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시강으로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네가 굵은 배로 내 옷을 삼았더니 네가 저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말하며 취한 무리가 나를 가져 노래하나이다. 호와여열라바 신원 때 나는 죽게 기도하오니 많은 사랑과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금머리 나를 엄무하거나 기품이 나를 삼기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로 내 위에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오, 여와시오, 호 주님의 사랑을 선하심으로부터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고 주님의 크신 자비를 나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싸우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수하시며 내 원수를 인하여 나를 숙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회방과 수치와 공력을 하시나이다 내대지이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에방이내 미움을 마음을 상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금일이 역을 자를 바라나 없고 안위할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저희가 슬기를 나의 식물을 주며 가를 때 초롬하시오 싸우니 저희 앞에 밥상이 온무가 되게 하시며, 저희 평안이 터시 되게 하소서, 저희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 어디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저희 주의 분노를 저희 위에 보시며 주의 명령하신 노로 저희에게 미치게 하소서, 저희 거으로황폐하게 하시며, 그 장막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대저 저희가 주의 지신 자를 빗박하며, 주께서 상쾌하신 자의 슬픔을 말아였사오니 저희 죄악의 죄악을 도정하사 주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를 생명책에서 도말하사 의인과 함께 기록되게 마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 이름을 자양하며 감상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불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들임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식에 함이 될 것이라 온유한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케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를 들으시며 자기를 인하여 수금 된자를 멸시치 아니하시나니 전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오 바다와 그중 모든 동물도 그러할지로다 하나님이 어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업들을 건설하시니 우리가 거기 가요 소유를 성을 이루다. 그 종들이 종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거그 아리로다. 아멘.